숍, 숍, 숍. 좋았다. 아, 여기 이제 거기가 복어가 개 많이 나오는 곳임. 그 자리. 이상하게 나만 복어 드럽게 많이 나온다? 저 자리. 왜 그러지?
아니 그래서 뭐 서버가 닫히는겨 아니면 계속 하는겨? <laughs>
아마 영자님이 얘기하고서, 예, 제대로 말씀해 주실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얘기한 거로는, 예, 연장이 30분을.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오케이. <laughs> 오케이, 낚시하러 가자.
예, 근데 운영자님은 퇴근을 하실 거예요.
<laughs>
예, 운영자님은 퇴근하셔서 아마 그거와 관련된 일은 아마 아무것도 못할 테고, 그냥 즐기는 식으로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자님들은 퇴근해 보십시오.
나이스.
영자님들은 퇴근해 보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수고 수고.
예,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영자님들을 위해 박수! 오늘 고생하신 분들을 위해 박수!
짝짝짝.
아, 짝짝짝 진짜.
짝짝짝짝짝.
짝짝짝. 마이크 때려버렸다.
여러분들 할 수 있는 게 영자님 덕분이라는 걸 기억해 두십시오.
짝짝짝짝.
1시 30분에 마치겠군요.
30분까지 낚시나 해야지.
나도.
이 퀘스트를 어디서 받아야 되지?
땅을 하나 저쪽에 더 샀나 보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난 아직도 길을 다 못 외웠어.
이게 안 잠기는 게 좀 한이긴 하다. 이거 아예 울타리를 못 넘게 해버려야 되나? 아니면 그 블럭 해야겠네. 그 투명 블럭.
투명 블록?
그런 게 있거든요. 마크에 투명 블럭이 있어서.
아. 우와, 여기 뒤에는 구경해본 적이 없는데. 아, 이게 뭐야? 어, 이런 데도 뭐가 있네? 히든캐요? 어, 이게 뭐야? 아.
아, 아이씨.
이거 뭐지? 어. 왜?
휴, 그래도 할 수 있으면 감사. 뭐야?
1시 35분.
어? 30분이 아니라 35분? 더 연장됐는데?
나이스. <laughs>
이야.
와. 자,
좋았다.
여기는 뭐가 없나?
아,
없네. 예쁘다. 수상한데.
도껴.
아, 이런 데서 히든캐를 찾는 건가?
일단 저는 끝나기 전까지 시청자분들이랑 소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따 봬요.
아.
Good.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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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다들 여기 뭉쳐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정모예요? 시청자 정모?
여기 많으니까
여기 지금
사람들 많으니까 한 개 알릴게요. 저 카지노 열렸어요.
근데 여기 좀
오, 카지노! 우와, 드디어!
여기 사람들 좀 다양한 것들을 하고 있음 각자.
뭐 하는데요?
맞아요. 저는
나랑 리차 씨는 요리 만들고 있고 비냥 씨는 카지노 오픈했고 토 씨는 히든캐 깨고 있고.
다 틀리네.
네.
이야.
저는 지금
이다이.
나는 그지다.
엥?
그지예요?
나 복권 1등한 줄 알았더니 뺏겼어.
오잉?
여러분,
내가 뺏어갔죠.
테스트 문의는 어디서 해요?
복권 1등이라고 갑자기 주더니 갑자기 나중에 리차님, 그거 복권 님 거 아니래요 하면서
문의는 디코방에 있어요.
결합된 물음표
뺏어갔어.
<laughs> 갑자기 줬다 뺏었나 봄.
파편 3요?
응?
이 파편은 뭘까요?
아, 그거 퀘스트요.
왜 다 써먹어?
그 퀘스트가 아마 토마토 128개, 당근 128개, 감자 128개, 쌀 128개.
예?
개 놀라셨네?
저 농사라는 거잖아 지금. 농사 안 하고 있는데.
그리고
수박이랑 호박도 있을걸요.
수박이랑 호박은 수정했어요 제가.
아,
키우는 사람이 있고.
수박하고 호박이 제일 쉬운데. 아, 잠깐만. 아.
그리고 추가로
뭐야, 수박 수정됐어?
뭐였지? 그거 원래 수정한 버전으로 냈어야 되는데 내가 NPC만 수정하고 배치를 안 해가지고 수정한 NPC 배치를.
나 지금 수박 준대 열심히 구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원래
나도인데.
작물 목록서가
왜 뒤늦게 바뀐 거임?
네, 목록서를 수정을 안 한 거예요 제가.
아, 오케이. 버려야겠다 이거.
빈양님 왜 왔? 빈양님 왜요?
보러 가야겠다.
물어보려고 했죠.
느림님.
뭐 열대어 달라고요?
예.
아, 그냥 좋아서.
저 이세 상점에서
열대어 24개 있는데 줄까요?
총?
총 5다이아 벌었어요.
저희도 과분한 열대어입니다.
와, 제일 많이 벌었겠다.
근데 좀 써가지고 이제 2다이아밖에 안 남았어요.
나도 지금 2다이아 남았는데.
네네, 몸을 탔어요.
여러분.
저도 1 주아 넣어둠. 1 다이아 주아.
에?
지금 3 근처밖에 안 남았는데.
1 다이아 주아 넣어둠.
나는 방금 전에 히든캐 끝나가지고 2다이아 나왔는데.
안 들려.
다들 부자시네요.
먹물
히든캐를 깼다고요?
이거 봐.
아까 전에 그 결합된 뭐 이상한 거 있잖아.
그거 히든캐보다는 그거임. 그냥 서브캐.
그냥 서버캐인 것 같은데.
조금 어려운 서브캐.
걔네 끝났어.
미친.
일단 여러분 즐기세요.
잠깐만. 나 펫 안,
저 가볼게요.
나 펫 어디다 놔뒀는지 까먹었다.
바이바이. 아유, 정신없어. 아유, 사람이 많으면 확실히 정신이 없긴 하다.
어쩔 수 없지 뭐. 이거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수박이 애매하게 나오네 이거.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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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근데 되게 빨리 된다. 다음번에도 요렇게 하면 되겠지? 양고기 파스타는 빠르고 좋긴 한데 너무 동물 잡기가 씨가 말라서 좀. 낚시 저쪽에서 할까? 아, 아이씨! 여기도. 근데 왜 이렇게 쌀 농사만 하시지, 이분? 여기 계신가, 아직도? 계시긴 하네. 왜 쌀 농사만 하실까? 아, 맞다. 가구 상점도 사야 되는데. 가구도 이번 회차만 나오는 거여서 가구 상점도 사야 되는데. 흠. 오빠 자려고?
응. 응. 정말?
빨리 자네. 응. <laughs> 나랑 같이 자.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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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좋았다. 내 자리 여기죠? 자꾸 낚싯대 잘못 던지네. 근데 요리하시는 분이 계시려나 이번에? 모르겠네. 오잉. 공자님 퇴근 안 하고 아직도 계셨어요? 이모 보고회 하나요? 기다려봐. 보고회 기다려봐. 하나 부셔먹은 것 같은데. 기다려보슈. 아.
얘는 왜 못 잘라? 슉슉슉슉슉슉슉슉슉. 자, 여기요. 여기요. 아, 이거 없네. 슬로우푸드네. <laughs> 기들, 기들. 여기요. <laughs> 양손에 식칼 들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어때요? 맛있나요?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맛임. 진짜 죽을지도. 어때요? 맛있어요? 식중독 걸린다고요? 그래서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아! <laughs> 미리 물고기를 많이 낚아서 할까? 둘 다 죽어서 남이 죽는 걸 모른? <laughs> 그런 듯. 아니 선생님 왜 이렇게 쌀농사만 지어요? 쌀 농사가 이득인가요? 단순하게 쌀농사로 돈 버시는 건가? 댕구 좋았다. 파스타면이 없네. 한 번 한탕 하려고요? 뭐 어떻게 한탕 하시려고? 왜? 뭔가 계략이 있으신 것 같은데? 벌써 20분이야? 시간 진짜 빨라. 아니, 정리 안 해도 되는데, 이거 자꾸. 에이. 아우, 귀찮아. 아우, 귀찮아. 아우, 귀찮아. 아우. 이 정도만 해. 슉, 슉. 이것도 노가다지. 실제 요리랑 다를 게 뭐예요, 그죠? 아, 그건 아닌가? 아이씨. 패턴 틀렸다. 십몇 분 전? <laughs> 아, 이러니까 낚싯대가 금방 망가지는 거 아닐까? 아니, 낚시를 몇 번 못하는데 계속 낚싯대만 달구고 있어. 아, 맞다. 그리고 미끼 낚싯대 준다 그랬지. 아이씨, 그거 빨리 깨야 되는데. 아이, 참. 먹물주머니도 하나 남았구만. 14분 전. 오케이. 이세계 상점. 농사가 재밌네. 이거 알고 보니 농사 컨텐츠였네. 어? 농사가 재밌는 컨텐츠네. 아, 근데 진짜 나 가게 뭐 하죠? 진짜 간판 만드는 가게를 할까? 아니면은 직업 상담소를 해줄까? 직업 상담소 전에 했었긴 한데. 하, 뭐라지? 아니면 직업교육? <laughs> 청년 지원. 아, 뭐가 좋은 아이디어가 안 떠오른다. 다음 회차까지 차라리 생각을 해와야겠다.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소설가를 하면 책은 제가 직접 구해야 되나요? 뭐 사셔도 되고 아무래도 그래야겠죠. 느그 상점? 그럼 뭘 파는데요? 소설가 하면은 그쵸. 책 뭐 직접 구해야 되고 그러고 이제 근데 대신 홍보라든지 아니면 도서관에서 판매할 수 있게 해둔다든지 뭐 그렇지 않을까요? 저기 마녀의 성 2층이 도서관이거든요. 아니면 자기 상점을 직접 도서관으로 해야지. 소설가 해야지. 오, 소설가! 좋은데. 보통 이런 거 하면 야한 소설이 잘 팔리더라고요. 야한 소설 하면 잘 팔리긴 해. 아, 맞아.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명령어가 뭔지 모르시겠으면은 저기 디코방에 보면은 시청자 전용, 유저 전용, 오, 열대어다. 우와. 명령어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게 어디 있냐면 쇼쇼공지에 있었나? 자료에 있었나? 아, 그렇네. 자료방에 있네요. 자료방에서 한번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연어를 저걸로 하기엔 좀 완전 편의점 느낌으로? 오, 느그동물원은 또 뭐지? 동물원, 그러면은 저기 하면 되나? 카페 마냥 동물 카페 좋다. 입장료 바꿔서 동물 구경시켜주는 거지. 동물 데려. 아, 근데 글로 동물을 못 데려오잖아요. 아이씨. 그럼 무슨 소용이야. 아니면 영자님한테 사야 되나? 그것도 방법이긴 하겠다. 영자님한테 사는 거. 근데 비싸게 하겠지?
그릇. 내 그릇 다 어디 감? 내 그릇 돌리도. 됐다. 수박도 있으니까 수박바도 만들어 볼까요? 좋네. 이거 오늘 제대로 하신 분들 진짜 꿀 빨았겠는데? 수박으로. 펫카페? 좋다. 아, 다 좋아. 간판 사업도 좋긴 해. 간판 사업도 외주 받으면은 그냥 내가 방송 안 할 때는 아니면 뭐 저기 할 때 싱글로 만들어 오면 되거든요. 고민이 되는구만. 인간동물원? 그러면은 인간을 섭외해야 되는 거네요? 아야. 오, 좋아, 좋아. 잘 벌려. 이제 땅 하나 살 수 있겠다. 수박도? 수박이 진짜 꿀인데? 오. 바꿔주세요. 어디 보자. 좋았다. 무슨 상점 할까? 그걸 고민해봐야 되는데. 앵무조개 껍데기. 이거 일단 낚시는 버프를 해야 될 것 같아, 무조건. 너무 구려. 이거 다른 요리나 광질에 비해서 너무 구릴 것 같은데? 광질도 꽤 그래도 잘 아닌가? 요리가 <laughs> 그냥 잘 벌리는 건가? 타로? 타로를 내가 할 줄을 모르는데? 타로는 어떻게 카드가 없어가지고 할 줄을 모르는데? 타로 하는 사람 있으면 좋겠다. 나도 타로 좀 보게. 타로 하는 분은 없나? 재밌겠다. 맞아. 마을에서 참 저기 해야 되죠?
MBTI 카페? 아, MBTI끼리, 같은 MBTI끼리 소개시켜주고 그런 거? 좋은데? 전에 안 그래도 소개팅 해주는 거 2 때 했었긴 해요. 시청자분들 소개팅 해주기. 근데 진짜 그 소개팅이 아닌 정말 그거죠. 이제 뭐라 그래야 돼? 단순한? 언제네? 단순한 친구들끼리, 이성이 아닌 친구들끼리 소개팅? 개요 그럼? 아, 이 사람 아닌데. 오, 의자 있네? 매번 지나갈 때마다 이 자리에서 낚시를 하나 보네. 어? 내 눈만 이상한가요? <laughs> 무슨 문제라도 생기셨나? 버그였나 보네. 아, 요즘 물고기들이 상태가 영 이상하군. 지난번까지는 물고기들 상태가 이러진 않았는데. 수도 품질도 이상해. 뭔가 변했어. 저기 혹시 그댄 누구지? 저 지나가다 문제가 생긴 것 같아서. 확실히 문제가 생기긴 했지. 요즘 강가의 물들이 이상해졌어. 수질이 안 좋아지니 물고기들 상태도 이전보다 영 좋아 보이지 않았었지. 그래서 어째서일까 계속 물고기들을 유심히 살펴보았다네. 그랬더니 물고기들의 움직임이 영 시원치 않아. 마치 아프다는 듯 기운도 별로 없고 감각도 평소보다 많이 둔해 보여. 물고기들이요? <laughs> 그래, 난 느껴져. 언제나 낚시를 했었기에 그 차이가 느껴지지. 그럼 뭔가 제가 도와드릴 일이 있을까요? 도울 일이야라. 이 강의 시작인 상류 쪽을 한번 보고 와줄 수 있는가? 그 정도야 쉽죠. 제가 오늘 갔다 오겠습니다. 그럼 기다리고 있으마. 이거 전에 받았던 거인 것 같은데? 위쪽 강물 지역에 가시오. 그게 어딘데요? 좌표가 어딘데, 여기? 위쪽 강물 지역? 오, 거래하고 유전익이구나. 오, 몰랐네. 이거 받았던 거잖아. 좌표가 어디예요? 은 한 개랑 위치 교환?
좀 센디? 나 짠순인디? 여기 아니야? 요쪽? 어디일까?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면 말해줘. 배다. 배 타고 갈까? 인심이다, <laughs> 은두개? 아니, 왜 더 커진 건데요, 대체? 아니, 뭐임? 어이가 없네, 진짜. 여기 아니야? 여기 호박이 많아요, 근데? 슝. 슝. 근데 다이아 하나로 줄여도 그렇게 뭐 신청하는 사람이 많진 않은가 봐요. 가게 신청하는 분이. 정반대라고? 에이씨. 비행이 지금 버그 때문에 잘 될 때 이렇게 해야지요. 나중에는 바뀌었었나? 아, 아닌가? 이건 안 바뀐다 그랬나? 쿨타임이 없어진다 했던 것 같긴 한데. 쿨타임 뜨는 게. 오늘만 2분 나왔다고요? 저는 좀 더 나올 줄 알았어요. 저 그래도 한 5명에서 10명 사이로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돈 벌기가 빡세긴 한가 보다. 광질이 요리가 제일 꿀인 것 같긴 한데 지금 상황으로는. 일단 낚시는 너무 쓰레기라서 빨리 버프를 해야 될 듯. 근데 이번에 사실 낚시가 저기인 게 요리 중에 낚시로 하는 게 있었어가지고. 아, 배 타고 가는 게 더 빨랐으려나? 2분 남았는데? 찾을 수 있나 그 사이에? 뭐잉. 맞아. 영자님들도 상점 하나씩 하는 건 어때요? 여유 있을 때. 영자님들도 하고 싶은 상점 있지 않을까? 여기가 상류라고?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은데? 뱃사공이 있긴 하다. 얘는 뱃사공이잖아, 근데.
있어요? 어떤 거요? 진짜 완전 끝으로 가야 되나? 어디야? 다들 저거 깼음? 나 여기 밑에 처음 와봐. 1분 전이야. 안 돼, 안 돼. 아, 인테리어 상점 좋지. 위치 어딘디? 알려줘, 알려줘. 점점 바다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 마을? 근데? 인천행 따라가면 됨? 아, 오늘은 사진 안 찍는다네요. 35분이다. 안 돼! 끝난다! 끝난다! 토시님, 안녕하세요. 오. 토시님. 3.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어딘데, 그래서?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영자님, 그리고 섭도리분 너무너무 열어주시고 고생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플레이해주신 시청자분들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예. 아! <laughs>